연중 제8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 가톨릭 시각장애인 선교회 지도신부 김동환 마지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복음 10장 17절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길을 떠나시는데 어떤 사람이 달려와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선하신 스승님, 제가 영원한 생명을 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느님 한 분 외에는 아무도 선하지 않다. 너는 계명들을 알고 있지 않느냐? 살인해서는 안 된다. 간음해서는 안 된다. 도둑질해서는 안 된다. 거짓 증언을 해서는 안 된다. 횡령해서는 안 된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라. 그가 예수님께 스승님, 그런 것들은 제가 어려서부터 다 지켜왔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사랑스럽게 바라보시며 이르셨다. 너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가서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그러나 그는 이 말씀 때문에 울상이 되어 슬퍼하며 떠나갔다. 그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주위를 둘러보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재물을 많이 가진 자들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제자들은 그분의 말씀에 놀랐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거듭 말씀하셨다. 얘들아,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그러자 제자들이 더욱 놀라서 그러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며 이르셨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그렇지 않다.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음은 어려서부터 십계명을 잘 지켜왔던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를 사랑스럽게 보시면서 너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가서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그러나 그 청년은 이 말씀 때문에 울상이 되어 슬퍼하며 떠나갔습니다. 그에게 부족한 것은 바로 재물에 대한 애착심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임을 나타냅니다. 가진 것을 팔아라는 말씀은 재물을 모두 포기하라는 뜻입니다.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는 말씀은 재물을 그냥 포기하고 버리기만 하는 것이 의미가 없고 사랑 실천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세속 재물에 대한 사랑을 하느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으로 바꾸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재물에 대한 애착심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은 하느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 부족한 것 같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부족하다는 말은 사랑을 아주 안 하는 것은 아니지만 제대로 안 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 청년의 사랑은 두 방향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하느님에 대한 사랑과 재물에 대한 사랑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그렇게 사랑이 갈라져 있는 상태로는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네가 하늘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은 네가 원하는 대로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라는 말씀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주님은 바로 당신이시라는 것을 나타내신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청년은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울상이 되어 슬퍼하며 떠나갔습니다. 재물에 대한 애착심을 버릴 수도 없었고 영원한 생명을 포기할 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둘 가운데 하나를 포기해야 한다는 것이 슬펐던 것입니다. 이것은 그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이 겪는 문제입니다. 둘 다 가질 수는 없는가? 꼭 하나만 선택해야 하는가? 하느님 나라는 하느님만 사랑하는 사람들만이 들어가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 나라는 하느님이 아닌 것들도 사랑하는 사람은 들어갈 수 없는 나라입니다. 즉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라는 말이지요. 재물에 대한 애착심이 너무 컸기 때문입니다.
부자들만 그렇게 재물에 대한 애착심이 큰 것은 아닙니다. 가난해도 재물에 대한 애착심이 큰 경우가 많습니다. 재물을 많이 가진 자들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는 말씀은 재물에 대한 애착심을 버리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은 재물에 대한 애착심을 버리고 하느님만 사랑한다면 낙타 같은 사람도 바늘귀 같은 하느님 나라의 문을 통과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우리도 하느님 나라의 문을 통과하도록 합시다.